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남 거는 이래 보이고 또 저 사람은 저렇게 하면 될 낀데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죠. 요거는 내 생각입니다. 어, 요건 내 생각이지. 사람은 천차만별로 살고 있고 어, 저 사람이 저걸 못한다라고 해가지고 그 낙후된 사람이 아니에요. 다른 방면에는 능한데 내가 그 사람을 다른 방면에 능한 거를 봐가지고 이 방면도 보면 알 사람인데라고 보고 있는 거죠. 사람은 자기가 받아 나온 소질이 다 달라가지고 기운이 다르고 갈 길이 다르고 그러하면서 이 세상에 오만상을 가지고 세상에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게 있고 저 사람이 잘하는 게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나는 이런 것을 잘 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내가 잘 보는 사람인데 보는 사람은 뭐를 해야 되느냐? 내가 볼 줄은 아니까 모지되는 게 뭐예요? 상대를 이해시킬 줄, 이해시키는 방법이 모지되는 겁니다. 이럴 때 내 공부를 안 하면 상대를 이해를 시켜서 잘 이끌어주고 그걸 잘 할 수 있게 못 해주고 내가 보니 답답한 거죠. 답답한 이유는 그래서 오는 거예요. 어. 내가 답답하면은 누가 어려워요? 답답한 사람이 어렵죠. 안 한 사람은 어렵지 않아요. 근데 보고 내가 답답하다면 본 사람이 그거를 해줘야 될 사람, 상황인데 못 해주고 있는 내 잘못 때문에 그렇다. 못 해주는 나는 내가 내 공부를 안 했구나. 이 원칙이 정확하게 적용됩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이제 모르고 살았던 이런 시대를 어, 내가 지금 나와서 보니까 모르고들 살고 있는데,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하나 이제는 우리가 알아야 될 때가 됐다라는 거죠. 그럼 내가 알면 어떠한 이런 거를 알고 나면 어떻게 내가 달라지냐? 상대를 나무라지를 않습니다. 못 하더라도 내가 이걸 알면 상대를 원망을 안 하고 상대 탓을 안 하고 남 탓을 안 한다라는 얘기죠. 그래 되면 내가 답답해지지를 안 한다. 모르면 내가 답답해지는데 이, 이 자체를 기본을 알기만 해도 나는 답답한 일이 안 생기는 거죠. 왜 상대를 탓 안 하니까 나는 어려워지지를 안 하고, 상대를 하면 탓하면 정확하게 한 계단 어려워집니다. 요 어려워지니까 또 모지란 데서 또 뭐가 들어오니까 또 이런 게 발전을 못하니까 또 뭔가 탓, 남을 탓해지니까 또 한 계단 딱 내려오고, 인간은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어려워지는 거예요.
우리 사회를 살면서 승승장구할 때 있죠. 어? 옛날에 돈을 많이 벌어봤죠. 어, 요, 요 사람들 돈 많이 벌어본 사람 많아요. 그, 그 시대를 살았으니까. 어, 세상에 주스면 돈일 때가 있었어요. 지금은 주스면 돈이 될 때가 아니고 돈을 전부 다 챙겨놨기 때문에 이제는 주술라 해도 없다 이 말이죠. 아, 그런 거고, 돈을 잘 벌릴 때는 말이죠. 남 탓을 절대 안 합니다. 남 탓을 안 하고 싱글벙글 웃으면서 남을 탓하고 남을 헐뜯고 이런 걸 절대 안 해요. 그러면서 엄청나게 부를 이루어집니다. 근데 언젠가 아, 딱 여기서부터 남을 탓을 하기 시작을 해요. 부가 깎입니다, 이제. 아. 그럼 집안에 좋, 좋았던 것들도 자꾸 내려갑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집이 몰락하기 시작을 해요. 왜? 남 탓을 하고부터 시작한다, 이게. 아. 내 거만, 내가 이렇게 잘 될 때는 내 거만 열심히 잘해도 바빠요. 근데 내가 안 될 때는 너무 그 간섭을 많이 하는 겁니다. 너무 그 간섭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내 할 일이 줄어들었다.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. 아. 그 내 할 일이 줄어들으시 너무 그 간섭하는 거는 돈이 안 됩니다. 응? 내한테 도움이 안 돼. 예. 근데 너무 그 간섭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좀 잘못하니까 답답해 보이고 내가 또 그 사람을 탓해요. 이래서 자꾸 어려워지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의 사람들한테 이런 것들이 흔히 있을 수 있는 일. 이거는 굉장히 대자연의 법칙에 어긋나는 것이다. 응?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는 그 사람의 몫이지 내가 질책을 할 수 있는 자격은 애초에 하나님이 내한테 주지 않았다. 어. 그 사람이 잘못하는 거로 인해 갖고 내가 뭐로 해야 될 이 법칙은 대, 하느님이 내한테 안 줬다는 얘기죠. 대자연이 안 줬다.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건 자유롭게 해놓은 거지 그 사람이 잘못하는 것도 그 사람의 인생입니다. 근데 그 사람이 잘못하는 걸 보고 내가 깨달아서 걸음으로 쓰는 사람이 있고, 잘못하는 걸 보고 질책을 하고 욕을 토해놓는 사람이 있고, 이게 틀리죠. 내 자신을 갖춰놓지 않으면 상대를 질책하는 사람이 되고, 내 자신을 갖춰놓게 되면 상대를 질책하지 않고 상대가 잘못하는 것도 걸음 삼아서 내가 더 성장을 해서 그 사람이 하지 못하는 몫까지 해낸다.
이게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절대로 어, 남이 잘못한다고 탓하지 말고 잘못하는 사람이 내 앞에 있을 때는 그걸 보고 나를 공부를 시키는구나. 내가 공부를 해서 저 사람들도 바르게 이끌어주면 좋겠다. 이는 원을 세워서 내 공부를 가져나간다면 굉장히 발전을 합니다. 이해가 됩니까?
네.